3월 30일 화요일 업데이트에서는 서번트 상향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번에는 많은 계승자님들께 두루두루 쓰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회복형 서번트를 상향할 예정입니다. 먼저 소개할 서번트는 빛 카이사르입니다. 스킬 사용 시 모든 적에게 걸려있는 강화 효과 1개를 회복 불가 효과로 변경하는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요. 강화 효과 1개를 2개로 변경하여 강화 효과를 좀 더 잘 없앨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그래서 연계기 스킬 사용 시 모든 아군에게 10초 동안 면역을 시전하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. 그리고 어둠 A 루시에는 첫 번째 스킬인 벌새의 비행에서 적의 강화 효과 제거가 기존 1개에서 2개 제거로 상향되고, 패시브 스킬에는 연계기 스킬 사용 시 모든 아군에게 걸려있는 약화 효과를 2개 해제하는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. 한번 사용을 부탁드리고요. 아직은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더 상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어형 서번트 중에 치명타 피해에 강한 서번트들의 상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모든 스킬로 피격 시 치명타가 발생하면 받는 피해량을 감소시키는 패시브 효과가 기존 50%에서 60%로 상향될 예정입니다. 해당 서번트는 불어둠스카, 불숲빛 테레지아, 물발키리, 빛 오일렌 슈페길입니다. 좀 더 잘 쓰였으면 하는 마음에서 업데이트를 하는 것이니 이번 기회에 쭉쭉 성장시켜서 많은 곳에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